네. 오늘은 행사하는 날이어가지고 눈이 와서 눈길에는 처음 운전이라 조심히 잘 다녀와야 할 것 같아. 좋아하는 일을 하러 갈 수 있어서 기분이 좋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오십육 분입니다.
커피를 또 한 잔 해야지. 아침에 딱 나왔는데 문을 열었어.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문이 바스락 하는 거야. 그래서 어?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아, 겨울엔 이렇구나 라는 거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 드라이브스루 가는 거 쇼츠를 올렸는데 거기 내 친구가 보더니 막 크크크크크크 하는 거야.
경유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렌 오더를 하고 픽업을 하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오! 안녕하세요. 어, 아이스 아메, 아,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그란데 사이즈 하나로 주시고요.
뜨거우니까 드실 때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커피를 또 마셔볼까? 정말 겸손하게 본인을 표현하셨지만 그 얘기가 뭐냐면요. 그 고백이라는 노래에서는 아주 절절하게 사랑 고백을 하는 어떤 동심을 자극하는 애절함을 보여줬다면 또 효도 좀 해라라는 노래들이. 짠! <laughs> 다른 사람이 되었군. 벨트가 너무 조여서 풀어야겠어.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우선은 맥도날드 디티를 들려서 감자튀김을 사서 가겠어. 어, 근데 진짜 춥다. 감자튀김 미디움 사이즈로 소금 없이 하나요. 네, 여기에. 옷이 껴서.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주 바삭하구만.
사장님 혹시 이거 콘서트 생중계되는 링크가 따로 있나요? 자, 이 층에도 조금 더 박수. 예, 예, 예. 제가 정말 많은 행사를 다녀봤는데요. 야, 이렇게 치킨 앞에서 이렇게 순수한 웃음을 지으시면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어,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고 주에 한 번씩 이천에 가서 부동산 유튜브를 이제 찍는 게 내 주말 루틴이지. 근데 가기 전에 좀 이것저것 할 게 있어가지고 근처에 내가 자주 가는 무인 카페가 있거든. 오늘은 거기 가서 좀만 있다가 할 거 좀만 하고 이천으로 같이 가겠어. 따뜻해. 좀 뭔가 이쁘지?
이천시 백사면 모전리로 나왔습니다.
이천으로 출발해볼 건데 이동하는 거리가 이제 좀 생기다 보니까 하나 습관이 된 게 있는데 간식 키트를 늘 들고 다녀. 오늘은 뭘 싸왔냐면 귤, 계란. 하루에 계란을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먹으려고 해. 그리고 <laughs> 내 영혼의 동반자. 이거는 정말 많이 보여줬었을 거야. 뉴칸. 세 개인 이유는 이거는 내가 하나 먹고 요거 두 개는 가서 대표님들 챙겨드리려고. 정말 진심으로 내 건강 효자템이야. 초여름 때부터 뉴칸 더블파워 계속 먹고 있는데 지금 이제 겨울이잖아. 확실히 내가 달라졌다고 느낀 게 뭐냐면 보통 겨울에 특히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때가 내가 컨디션이 확실히 떨어져. 그게 매해 나이를 먹다 보니까 몸으로 확 느껴질 때가 있거든. 근데 확실히 이 뉴칸 더블파워 꾸준히 먹고 나서 문득 느낀 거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어. 근데 몸이 가뿐한 거야. 예전에는 하나하나 챙겨 먹다 보니까 귀찮아서 잘 안 먹게 됐거든. 그냥 뉴칸 더블파워 요거 정제 두 개랑 액상비타민 하나 먹는 것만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몸에 필요한 게 쏙쏙 채워지다 보니까 컨디션이 확실히 좀 올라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짠! 내가 실물을 가지고 왔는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도 뉴칸이 있더라고. 이게 가격이 이만 원대거든? 이만 원대 구성을 내가 보여줄게. 짠! 아니 이 정도면 정말 혜자로운 거 아닌가? 자, 이렇게 일곱 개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너무 귀여운 거에 두 개가 더 가더라고. 근데 이만 원대니까 이거 완전 강추. 나도 사람이니까 아침부터 뭐 샵 갔다가 초보 운전인데 그 강남길을 뚫고 가서 행사를 하면 나도 지쳐. 그럴 때 행사 전에 한 1시간 전 정제랑 요거 액상비타민 쫙 먹고 나면은 흡수도 빠르잖아, 액상비타민이라. 그래서 텐션이 쫙 올라오거든. 이제 또 텐션 끌어올려야 돼가지고 우선 하나 먹을게. 정제 두 알, 액상비타민 흔들어서. 맛있어. 이거 시원하니까 왜 더 맛있냐? 시럽같이 꾸덕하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영양소가 하나도 안 들어있을 것 같이 묵지도 않으면서 정제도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다 보니까 목 넘김이 편한 크기야. 크기가 딱 이제 요 정도이다 보니까 갖고 다니기에도 너무 좋고 나처럼 하나씩 챙겨 다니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주기도 되게 좋거든. 그러고 보니까 나 어제 세차장 가서도 거기 세차장 사장님들한테도 드렸네. <laughs> 되게 좋아하시더라. 피로회복에 되게 중요한 게 간이잖아. 그 간의 회복에 좋은 밀크시슬이 일일 최대 함량으로 들어가 있고 거기에 비오틴이 삼천 퍼센트나 또 들어가 있으니까 간의 해독 재생도 도와주고 비타민 B군 여덟 종이 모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정말 현대인의 만병통치 영양제 같은 느낌? 최근에 flex를 한 게 있어. 짠! 요거는 내가 가지고 다니면서 내가 먹거나 아니면은 주변에 같이 일하는 분들한테 하나씩 나눠드리려고 가지고 다니고 있거든. 부모님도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 근데 영양제를 또 귀찮다고 잘 안 챙겨 드셔. 감기도 좀 잘 안 떨어지는 것 같고 좀 걱정이 돼서 요걸 아예 그냥 주문을 해버렸거든. 와, 요즘에 진짜 세상은 좋아졌다고 신기해 하시더라. 뭐 에스엔에스, 뭐 키오스크 이런 걸 알려드리는 것도 좋지만 편하게 모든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면 진짜 우리 둥이들 부모님들도 엄청 좋아하실 거야. 공식몰 들어가니까 이 플러스 일, 뭐 삼 플러스 이 행사 되게 많이 하더라고. 딜을 좋을 때 구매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새해 되자마자 마침 또 오령에서 세일을 하더라고. 일월 말까지 삼만 원대에서 이만 원대로 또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세일할 때 쟁여가. 이제 이천으로 출발해볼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좌회전.
눈이 아직 그대로 쌓여있어. 오늘 view 좋구만. View는 진짜 좋다. 아... 그러니까 view, view가 예쁜 단지로 유명하다. 약간 이렇게 얘기할까요? 오늘 보여드릴 집이 단지 내 최고 감히. 내부는 고급스러운 화이트 인테리어에 컨디션도 너무나 좋아서 현재 컨디션이고 거기에 도시가스까지 들어온다는 집으로 유명한 전원주택 단지인데 오늘 보여드릴 이 집이 이 단지 내에서도 view가 최고다. 그리고 자, 그럼 너무나 기대하실 오늘의 집은요, 바로 이 집입니다.
엄마 이거 먹으면
음.
보면서 야, 저거를 과연 깰 수 있을까? <laughs> 그랬는데 예린이랑 방학 이제 방학 때 집중해서 나오지 않고 그냥 사람 사는 얘기.
단지 초입에 있는 도로가 사 차선 도로로 확장 예정이다. 확장이 되어 있으니까 접근성이 더 좋아지겠죠?
음.
이렇게 하고 이제 외관 지붕 같은 경우는 징크로 마감이 되어 여기는 식세기가 또 들어올 예정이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촬영 끝! 도착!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오늘 비타민 먹었어요? 자, 오늘 힘들어 보이니 하나 하시죠. <laughs> 건배.
그때 전날에 알람을 안 맞췄으면 그때 알람을 맞춰줘.
코딩할 수 있도록 스파르타 코딩클럽, 대한민국을 코딩의 땅으로 스파르타 코딩클럽. 승객 여러분께서는 내리는 사람이 모두 하차한 다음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주얼리 live commerce가 있어서 종로에 다 보석 모여있는데, 근데 오늘 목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거의 하루 종일 묵언수행 하기는 했는데 지금 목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서 여덟 시에 방송하니까 끝나고 나면 아홉 시고 집 가면은 한 열 시 되겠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감사합니다.
음, 오늘 좀 간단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간단해. 참, 마음처럼 간단하게 안 되더라고.
오늘 하는 live commerce는 한지 이제 거의 일 년 정도가 돼가지고 무언의 신뢰가 있는 느낌? 올 때마다 좀 반갑지. 그래서 한 달에 한 두세 번씩은 꾸준히 뵙고 있으니까. 이거 뒤에 혹시 실리콘 팁 더 있나요?
어, 여기 더 있어. 음?
네.
일부 귀걸이를 줄, 줄 수도 있는 거지. 그건 알아서 분위기 보고 알아서.
음, 네네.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오, 아무거나 드리지 않고요. 판매하고 있는 거를 저희가 같이 한번 예쁘게 착용해 보시라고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반지 오늘 삼만 원 추가 할인 받아가실 수가 있고 거기에 일부 귀걸이 선물로 받아가십니다. 요거 스텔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똥머리 같은 거 간단하게 하나 하시잖아요.
머리는 그냥 대충 묶으세요. 머리는 이렇게 그냥 홀렁하게 약간 잔머리가 나오게끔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커프를.